일본이 불타는 얼음이라고 불리는 차세대 에너지로부터 세계 최초로 가스를 추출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 독도 바다 밑에도 많이 매장되어 있는 자원이어서 더 큰 관심을 모읍니다. 도쿄 김승필 특파원입니다.
얼음처럼 생겼지만 불을 붙이면 활활 타오릅니다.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불타는 얼음입니다. 정식 명칭은 메탄하이드레이트. 메탄가스가 바다 밑 퇴적층에서 물과 결합한 고체 형태의 가스입니다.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전 세계가 주목해왔지만 가스 추출 기술의 어려움 때문에 그림의 떡에 머물러 왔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세계 최초로 일본 남쪽 바다 메탄하이드레이트 지층에서 천연가스를 뽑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세계 첫 사례인데 5년 뒤면 상업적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これだけですね、大規模に生産されるようになりました。我が国周辺の資源、これが活用できるような時代が一日も早く来るようにと思っています。
이 메탄하이드레이트는 울릉도와 독도 바다 밑에도 많은 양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약 6억 톤 정도로 추정되는데요. 가스로 뽑아내면 우리나라 국민이 30년간 사용할 수 있는 양입니다.
톤당 천연가스 가격 250달러 정도로 적용을 해봤을 때 약 1,500억 달러 정도의 잠재적인 가치가 있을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메탄하이드레이트의 상용화가 진전될수록 독도 주변의 해저 자원도 더 큰 주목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쿄에서 SBS 김승필입니다.